안녕하세요. 절도사입니다. 4월 26일 오늘이 토요일이고요. 저는 산으로 왔습니다. 이 절벽이고요. 싹대들이 올라왔습니다. 하나, 둘, 여기 세 개, 네 개입니다. 네 개. 일단은 전부 다 외대인데 <coughs> 도라지 싹대는 전부 다 외대입니다. 자, 도라지가 있습니다. 이제 장생 도라지가 있으면 되거든요. 장생 도라지를 찾아서 저쪽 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요 작년 묵은 데 같습니다. 엄청 크지요. 그래서 도라지를 찾아봤는데 여기 돌 사이에서 하나, 둘, 셋, 네 개. 아하. 가운데에 또 싹이 좀 나고 있어요. 와, 이거 대물일 것 같습니다. 와, 내두가 엄청 커요, 엄청. 여기에도 눈이 하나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아따, 싹대 엄청 굵네. 와우, 싱싱합니다. 자, 요거 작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<laughs> 하는 데까지 해보고 작품 도라지가 나오면 영상에 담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저 앞에다가 로프를 메고 <laughs> 그리그리 요걸로 하강을 하고요. 요 등강기로 2차 확보를 해서 여기 지금 요거 싹대가 일단 하나입니다. 여기 내두가 돌 사이에 지금 껴져 있는데 모르겠어요. 요거 돌이 울리기는 하는데 깨지려나 모르겠습니다. 요에 작은 싹대가 하나 있고요. 저거 저 밑에 두 개짜리인지 세 개짜리인지 도라지 싹대가 있습니다. 저쪽에 같이 오신 오늘 일행분이 도라지 캔이라고 <laughs> 망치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캐서 캐질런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고요. 이쁘게 나오면 영상에 담겠습니다. 오늘 도라지 싹이 올라온 걸 한 대, 두 대, 네 대도 보고, 도라지는 싹이 올라온 건 많이 봤습니다. 그런데 한 개짜리는 약용으로 뽑아냈고요. 두 개짜리하고 네 개짜리는 도저히 망치질 하다가 도라지가 상할 것 같아 가지고 뽑다가 다시 복구를 시켜놨습니다. 이런데 절벽도 기가 막히게 좋은데요. 다음에 산행할 산행지도 오늘 확인을 하고 내려갑니다. 자, 오늘 약용 도라지 두 뿌리 보고요. 하수오도 약용으로 하나 꺼냈습니다. 조그마한 거 영상에는 안 찍었는데 도라지 두 뿌리, 하수오 하나 약용으로만 오늘 꺼내 가지고 하산을 합니다. 자, 오늘 좋은 주말들 되시고요. 행복한 시간 되시길 기원합니다. 절도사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방울이가 죽여줍니다. <laughs> 이 하수오입니다. 하수오. 하나 실뿌리까지 길게 하나 뽑아봤는데요. 이거는 잘 깎아서 조그마한 병에다 넣으면은 작품 하나 나올 듯 합니다.